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썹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들은 칼질을 1초에 몇 번이나 할 수 있나요? 저는 1초에 한 20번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초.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저보다 빠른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그래도 인간의 힘으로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인간의 힘으로 100번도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제가 엄청난 칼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상자 안에는 1초에 4만번 칼질을 하는 엄청난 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반 칼 치고는 가격이 살짝 있습니다. 가격이 살짝 있는 만큼 그 값어치를 하는 칼인데, 제가 이거를 딱 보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삼디몰 사장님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굉장히 친절하시고 무엇보다 저의 존재를 잘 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삼디몰에서 택배를 받았는데, 지금부터 이 어마무시한 녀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우선 이 택배 상자를 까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설명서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터, 이걸로 테스트를 하는 건가 봐요. 오, 살짝 딱딱합니다. 그리고 충전 아답터, 본체. 오, 색깔 이쁘다. 그리고 칼라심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우선은 설명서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닐을 좀 제거를 해주고, 무슨 뱀 허물 벗기는 것 같네. 오케이. 충전이 돼 있겠죠? 일단은 충전 아답터를 빼고 이 여분 칼 심도 일단 빼놓고, 이거는 렌치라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빼고. 자, 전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안에다가 원래 이렇게 칼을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일단 보호캡을 벗기도록 할게요. 손조심. 오케이. 안전이 먼저기 때문에 장갑을 좀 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하얀색이 전원부인데 이거를 2초간 누르면 켜진다고 합니다. 오, 배터리 만땅이네? 나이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울 수도 있습니다. 와우. 칼을 뽑아서, 자, 우선 칼날을 보면은 크기는 작아요. 좀 커터칼 느낌인데 이거를 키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된 거야? 이거 누르면 된다고 하던데. 다시. 어? 뭐 되는 거야? 뭐 내 장갑을 껴가지고 못 느끼는 건가? 다시 한번. 헛? 되고 있는 건가? 이 테스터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오! 다시 한번.
오, 대박. 오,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는데 잘려버립니다. 오, 와, 대박. 와, 진짜 부드럽다. 이게 초음파라서 그런지 살짝 키면은 초음파 소리가 들리긴 합니다. 이거로 자를 때 느낌이 어떠냐면은 썰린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녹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게 1초에 4만 번 진동을 하는데 그 마찰력 때문에 녹는지 썰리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아예 반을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자, 일단은 잘 작동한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테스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이 원더 커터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물건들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시지 가볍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소시지는 뭐, 근데 뭔가 수술한 느낌이다. On! 와우, 진짜 부드럽게 잘립니다. 자, 두 번째 이 바나나를 껍질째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 껍질이 생각보다 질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껍질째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On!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자, 세 번째는 이 두꺼운 종이를 한꺼번에 썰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공책인데 두께가 살짝 있습니다. 몇 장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 300-400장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한꺼번에 썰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 on! 오, 대박. 누르자마자 순삭이네. 자, 다시 한번. 오, 책상 뚫린다. 헉? 책상 뚫렸어. 자, 휴지를 한번 스쳐보도록 할게요. 어? 왜 안 잘리지?
아, 이게 보니까 이 휴지처럼 흐물흐물하고 지탱해주는 게 없으면 좀 잘 안 잘리나 보네요. 와, 반전인데? 약한 자에게 약하고 강한 자에게 강한 그런 느낌? 자, 그 다음은 이 풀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로즈마리인데 향이 되게 좋습니다. 향이 되게 진해요. 일단 하나만 하도록 할게요. 이 커터기는 섬세한 작업을 할 때 쓰는 커터기인데 꽃집에서 이파리나 가시 같은 걸 제거할 때도 쓴다고 합니다. 이 로즈마리 이파리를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스위치 on. 오. 차단. <laughs> 맨들맨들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은 나무젓가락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반을 나눠서 자, 갑니다. 오, 연기 난다. 나무는 완전 그을리네요. 이게 마찰 때문에 그런가? 이 나무젓가락을 일반 칼로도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커터칼 새 거를 준비를 해왔는데, 자, 일반 커터칼로도 잘 잘리는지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시작! 아! 진짜 힘줘서 썰고 있는 건데 이 정도밖에 안 잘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실 새 거를 통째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실을 통째로 썰다가 엄마한테 걸리면은 맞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분홍색 먼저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온. 우와. 실이 살짝 뜨거워요. 자, 이 민트색 실도 잘라보도록 할게요. 우와. 자, 다음은 치약을 통째로 한번 썰어보도록 할게요. 온.
오케이. 아우, 치약 냄새. 치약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냥 이렇게 생겼구나. 어쨌든 치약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렸습니다. 자, 딱풀을 이렇게 세워서 통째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Nice. 와, 이번에는 시간이 살짝 걸리긴 했지만 자르긴 잘랐습니다. 와. 자, 이번에는 이 치킨 뼈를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삼계탕 뼈입니다. On. 오, 잘린다, 잘린다. 와, 잘리긴 잘렸습니다. 근데 뼈가 단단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살짝 힘겨워 보이긴 하네요. 자, 이번에는 이 비누를 조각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람 얼굴을 한번 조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조각하는 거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사람 얼굴을 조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람 얼굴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농구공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눈에 띄어서 한번 잘라보는 겁니다. 오, 이 터지는 거 아니야? 오, 바람 빠진다. 오케이, 표피 채출했습니다. 농구공 내부를 보고 싶은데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생선을 준비해 왔는데 이 커터기가 굉장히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잘리면서 마찰로 인해서 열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터기로 생선을 자르면은 이렇게 잘리면서 생선살이 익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제 생각대로 생선살이 익는지 잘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물기를 제거를 해주고 스위치 on. 오, 연기 난다.
일단 잘리는 건 굉장히 깔끔하게 잘렸습니다. 다 속살이 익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익은 건가? 살짝 익은 것 같긴 한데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익진 않았네요. 그래도 이거는 사온 거니까 제가 따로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어마무시한 칼로 여러가지 물건들을 한번 잘라봤는데 확실히 일반 칼이랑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1초에 4만 번 움직이니까 뭐 다를 수밖에 없겠죠. 이거를 켜도 진동이 아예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거의 용도는 조각을 하거나 되게 섬세하게 잘라야 할 때, 그럴 때 엄청나게 유용한 칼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뭐 그런 직업은 아니지만 굉장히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디몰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